와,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요. 너무 덥고 뜨겁고 그러지만 너무 예쁘죠? 바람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불어요. 하이 언니 생일 카드 만드는 중이에요. 어머. 그러면 이제 타인이 언니의 골프.
공 하나만 주세요. 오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고장난 거 아니지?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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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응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 됐다.
아,
벙커샷.
오, 골프도 좀 칠 줄 아세요? <laughs> 골- 골프가 아니라 볼링인데 방금. 볼링 좀 칠 줄 알아?
역동적인.
오, 진짜 역동적이다.
네.
저기 치어리딩을 영업하는 시몬스와 영업당하는 토피아.
제 맨 뒤에 있어요.
오, 잘한다.
와, 진짜 멋있다.
오, 근데 진짜.
츄예의 핫스타 토피아.
하고 할 얘기가 없는 것 같은데 빨리 문법 공부 다시 시작하면 좋겠다.
편지하는 걸 그대로 말하면 어떡해.
그동안 잘, 잘, 잘 지내고 열심히 살아.
건드리고 있네요.
네, 곰돌이가 곰돌이는 사람을 찢어. 그러니까 조심하세요.
음, 조심할게요. 이거는 빈이 만들어준 브라우니래요. 아니 직접 만들었대요. 직접. 대박. 것 같은데? 너무 잘 만들었다.
근데 누가 만드는 거야?
빈.
와.
빈 선생님이.
고구마 브라우니.
아니 그냥 오라고 하면 되는데 자꾸 막 길 막아가지고 하인이 오늘 뭐해? 뭐 얘기하다가 내가 방 가니까 문이랑 얘기하다가 자리 가려고 하니까 하인이 잠깐 물어볼 게 있는데.
어.
아니 그걸 왜 뭐하라고 그런 거야?
대놓고 하려다가
죄송한데 찐 서프라이즈는 님한테서 끝났어요.
그래도 그래도,
그 후로는 서프라이즈가 안 돼요.
소리가 없어서
아, 뭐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?
내가
미쳤잖아.
그 막 과부하가 걸렸어. 버벅버벅. 아주 큰
되게 주변을 살펴.
도움이 돼.
주변에 너무 사람이 많았다.
여기
사진은 또 펴.
또 동영상 찍어.
소피야 고마워. 잘 먹을게. 소피야 고마워. 이 사람 왜 사주는지 모르는데 갑자기 카드를 꽂고 있는 그. 오늘은 여기 앉아서 작업을 할 거예요. 이거 먹어봐. 여기는 어머 어머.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우와. 뭐 먹을까? 베이 샌드위치 하나랑.
매장에서 드시는 거예요?
네.
저 일곱 시 반까지인데.
너무 맛있겠다. 보기보다 맛있겠죠? 초코무스를 시켰어요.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. 엄청 꾸덕꾸덕. 보여드릴게요. 하면은 이렇게 봐봐요. 오, 오, 이거는 무스가 아닌데요? 오, 맛있겠다. 음, 맛.
는 느낌이 있었어. 어, 뭐가 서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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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거?
과연 뭐가 들어있을까?
어, 과일인데?
뭐가 들어있을까?
오.
왠지 통조림 파인애플 이런 거 들어있을 것 같아요.
응. 파인애플? 어, 귤?
아니야?
파인애플?
복숭아다.
복숭아? 복숭아?
복숭아 같은 거 같은데?
복숭아 맛있겠다.
맛있겠다.
복숭아인 것 같아.
음.
이걸 드디어 받았어요.
다른 식단인데?
이게 원래 식단인데 이렇게 나와요.
다른, 다른 게 나오나?
이렇게. 여기 아스날 선수인데 식단 관리 이렇게 해요. 야채를 먹으면 큰일 나가지고.
앱스토어에 승리지표를 검색하세요.
<laughs> 지금 야놀자라고.
이거 그냥 프로젝트 파일이에요.
데모니까.
예, 예. 프로젝트 파일입니다.
어, 올릴 때가
십 초 남았다.
십 초 남았다. 십 초.
소리를 들려주마.
오십사 초, 오십오, 육.
Commit할 때 add 하잖아요.
음.
이렇게 해서 누르면 타이머가 돌아가는데 이걸 날리면
대박. 계속 응. 오! 아일랜드까지.
게다가 위젯도 나온다.
위젯까지.
음, 누르면 어,
와, 대박이다.
이렇게 해서
응.
얘 누르면 어? 어? 선생님 그거 안 돼요.
서울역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이백사십육 열차입니다. 가지고 계신 승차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어 지정된
아이스크림도 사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드시러 가는 중. 어른들, 여기는 애들 여기로 나눠져 있어서 하고 있습니다.
나 몇 번째였지?
그리고 방어, 방어. 근데 아니, 맨날 밥에서 냄새가 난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사람이. 그래서 맨날 그거 나중에는 저 손 내밀어 보라 손 내밀어.